어, 여기 새우인가?
잡았어. 어. 초승달.
배만 찾으면 돼.
완벽한 한 초승달이다.
응. 자, 저희들 해루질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장어 안 심을 거다.
장화는 신지, 신지 말고 그냥 한번 들어갔다 와보자. 그리고 강력한 후레쉬로 바닷물에 비춰가지고 제가 이걸로 이 뜰채로 문어 한 마리 잡아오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문어 잡으면 그거 해서 먹을 거예요?
어, 문어가 얼마나 맛있는데, 어.
아, 진짜?
보자. 되겠다. 사람한테 비추면 안 된다. 목에 걸고 네가 앞에. 그, 어, 이것도 그렇게 되네. 뒤로. 음.
아, 원래 그
가자. 가봅시다. 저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너 이렇게 해야지. 목에
지금 해루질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자, 우리도 가봅시다.
안녕. 넘어질래 조심.
어, 애기 조심.
우리 콜리모가 있어가지고 잠깐 내려갈게요.
응.
어, 그래, 먼저 내려가 조심해서.
조심.
<laughs> 지금 아까까지 이 앞까지 바로 찼는데 물이 지금 쭉 다 빠졌어요.
아이고.
저기 멀리까지 물이 빠져있네요.
정도만 해야지. 막, 뭐 있을래나?
음. 이거 조개 있잖아, 조개. 이거 살아있는 조개일걸?
살아있는 조개려나, 얘?
아닌가요? 아, 껍질인가?
이건 죽은 거야.
아, 맞네. 가보자. 바다가 진짜 멋지다.
어, 멋지다, 여기.
와. 뭐 잡았을까?
여기 뭐 잡았, 어, 잡았다 그랬지.
잡았다 그랬지? 뭐 잡았을까? 어. 뭐 많이 잡으셨나요?
아니, 조개밖에 없어요?
아, 조개. 아.
오, 아, 조개.
조개가 나오는구나.
이렇게 파면 나오나 봐요.
와. 어.
이 물 빠지는 쪽으로 가까이 가서 파니까 나오더라고요.
오, 조개.
아, 그래요.
아, 우리도 가져올 걸 그랬나?
우리는 못 가져왔네.
어.
자, 뭐 한 마리 잡아오겠습니다.
<laughs> 문어.
문어, 문어.
어.
희한한 물고기야.
물고기야?
아, 작은 거.
아, 다이나 물고기다. 보자.
잠깐만.
아, 물고기. 어, 뭐야, 이거?
이거 학꽁치 뭐 이런 거야, 그치?
오,
자, 일단 여기
신기하게 생겼어.
여기 가지고 새끼 같지?
새끼 아니야, 새끼?
그냥 보내줄까?
어, 어, 얘는 보내줘, 그냥.
응. 찌르는 거 안 되려나?
됐다.
한 거 잡아올게.
어.
약간 은, 은같이 생겼어.
어.
바늘같이 생겼어. 잡았어요?
큰 거?
걔 아이가 걔.
오, 그러네. 오, 꽤 큰데?
걔 잡았.
오!
엄청 재밌게 해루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신호가 와가지고 아, <laughs> 아 재밌었는데 다시 또 가기에는 너무 멀어, 그지?
그래, 다시 가기에 너무 멀고 우리가 너무 준비 없이 가가지고.
음, 음. 아, 그러니까 내일 제대로 한번 해보자.
내일은
와, 근데 여기 습기가 장난 아니네.
어, 습기가 와.
어. 젓가락 있나? 이걸로 하는 것보다 젓가락으로 하지. 여기 파쇄석도 비 온 것처럼 홍건해.
그러니까.
아까 딱 잡은 물고기 이거야, 그치?
응.
동갈치. 딱 이렇게 생겼어. 응. 와, 저희들 씻고 나왔는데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그치? 여기 샤워실 일 인 샤워실이라고 했는데 어땠나요?
어, 어, 엄청 괜찮던데, 좋던데.
어, 그지?
난이 완전 대만족.
<laughs>
샴푸, 린스, 바디워시까지 다 있고.
음, 자기 개인 전용 그 샤워실처럼 딱 문이 있어가지고, 그지?
어, 그치.
어. 나는 그냥 파티션 정도일 줄 알았거든?
어.
안으로 들어가 자기가 문을 잠그더만.
그러니까 옷 갈아입는 공간도 또 이렇게 또 따로 마련돼 있으니까, 그지?
음. 음. 따뜻한 물 한잔 할까?
아침에 저기 체어에 물이 다 고여있더라.
그러니까 다 젖어있더만.
어, 그래가지고 이제 체어 꺼내놨는데, 와, 물이 비 온 것 같아.
응.
어떻게 이러냐? 위에도 딱 펼치니까 작업 공간이 딱 되네.
그러게.
그치?
어, 진짜 이렇게 뭐 업무 보는 것 같아.
응. 음.
파우치랑 패드가 결합돼가지고.
음, 맞아. two-in-one 개념이 적용이 되어 있는 제품이지.
요즘에 저기 뭐 커피숍 같은 데 가가지고 업무 보는 사람들 있잖아. 딱 그거 펼치면 이제 업무 보는 느낌이 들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여기 보면 질감이라든지 있는 안쪽에 되게 괜찮아. 그래서 이제 마우스도 잘 동작이 되네.
마우스 잘 굴러가?
음. 그리고 이쪽 가장자리 쪽에 보면 뭐 지퍼라든지 이런 형태로 이게 체결되는 게 아니라 네오디움 자석.
아,
우리 캠퍼들도 네오디움 자석을 많이 쓰는데 네오디움 자석으로 쭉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 가지고 접어버리면 탁 그냥 툭.
딱 덮으면 탁 된다는 거잖아.
그치. 어.
<laughs>
보통 이제 캠핑장에서도 노트북 많이 쓰잖아. 어. 그다음에 워낙에 요즘에는 노트북 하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일 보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좀 단지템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
그러게.
자, 아이고, 물 한잔 합시다. 가스통 뚜껑.
어, 여기 벌레 들어갈까 봐.
우리 안에 안에 안 더울려나?
조금 열어줄까?
어, 숨통을 좀 틔워주고.
됐어, 선풍기 똑같은.
나 하나 조금 더 있으라. 엄마 아빠 한번 리뷰 한번 하고 올게. 캠핑장. 응?
어서 나오시오. 잘 자시오. 자, 요게 저희들 요즘 꽂힌 칼국수입니다.
응. 응.
저희 가족이 꽂혔어요. 진짜 맛있어요. Good, good, good.
이거, 이거만한 게 없는 것 같아, 그지?
진짜.
응. 저번에 바지락 칼국수 먹었는데 안 뜯어져.
그건 실패. 내가 뜯어볼게. 옛날에 장모님하고 칼국수 만든 거 생각난다.
응.
그거 우리 막 핸드폰으로 막 영상 막 찍고 그랬는데.
아, 그랬어?
어. 근데 열심히 찍어가지고 다 좋았는데 맛이 없었어.
응. <laughs> 너무 건강한 맛이었어. <laughs>
어. <laughs> 그래가지고 편집이 안 됐던 것 같아.
그렇지. 맛있었으면 오빠가 <laughs> 했을 건데, 그지?
어. <laughs> 다들 먹었을 때 표정이 뜨뜨름했어. 모든 가족들이 다.
화장실 갔다 와요?
응, 갔다 와.
응, 갔다 와. 좀 선풍기를 꺼내야 되려나?
응, 덥지? 어휴, 걸쭉하게 맛있게 됐다.
아, 이거는 파김치.
어. 오늘 저희들 어부가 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서울에서 내려올 때 호미, 사업 요런 거 챙겨왔거든요. 자, 커피 한잔하고 우리 선주님과 나은이 함께 한번 출동해 볼게요. 아, 맛난 조개탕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보니까 어제 켠 거 보니까 충분히 많이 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병나지 않을 정도로만 어부 코스프레 하네. <laughs> 자, 우리 이제 갑시다. 이게 물때표를 보니까 보니까 만, 어, 물때표가 있어.
응. 물대표가 있어?
만조, 이제 물이, 만조가 물이 다 들어오는 시간이지. 오전 여섯 시 사십팔 분, 그 다음 십구 시 십삼 분.
응. 응.
십구 시면은 일곱 시지.
일곱 시.
어, 일곱 시 때. 그러니까 그때가 딱 들어오는 시간이야.
어.
꽉 차는 시간. 그 다음 간조가 물이 최대한 빠진 거.
응.
새벽이지. 그러니까 열두 시 오십삼 분에 빠지고, 그 다음에 또 간조가 낮 시간 십삼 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열한 시거든. 지금 열심히 하면 쫙 빠질 거야. 그러면 최대한 밖으로 나가야지 있는 거야.
가보자. 응. 응. 가보자.
준비를 합시다.
나, 나 이제 준비하자.
자, 그리고 저희들 이번 캠핑 오기 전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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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장화 가지고 왔거든요.
장화?
근데 저희가 해수욕 겸해서 오늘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장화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랑은 해야지.
자랑아. 아니다, 그냥 귀찮다. 다음에 쓸 일이 있겠죠. 갯벌이 질퍽질퍽한 데는 그거 쓰면 돼. 여기에는 그냥 너무 깨끗한 모래라 그냥 수영복 입고 가면 될 것 같아. 갈게요. 수영복 갈아입자.
들어가서 수영복 갈아입어.
물조끼 입고 이거
후. 앞에 보고 가야 돼.
애들 박스 대놓으니까 안전하게 잘 지나가네.
응. 응. 나비 잡았어?
<laughs> 일단 잡긴 잡았는데 꺼내지를 못하는구나. <laughs> 보내줬어. 어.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보고 천천히 내리고, 둘, 셋, 넷, 다섯. 물도 따로 챙겨가야 된다. 그래. 자, 김나니 조개캘 장시 자신 있습니까? 와, 여기 해변 진짜 끝장난다. 그치? 야, 얘가 파고 들어가면서, 그지?
걔는
아, 여기 이렇게. 어, 개 있다, 개 있다. 안에 개가 있다, 그지?
예.
여기 숨어 있잖아. 다 먹었어.
너 있는 거 다 알아.
여기 다 깨끗하게 들어가. 여기서 뭐 죽은 척 할까?
어, 한참 가야 되네.
그러게요. 진짜 멀다. 지금 저기 멀리서 지금 걸어왔거든요. 근데 아직도 바다에 도착을 못했어요. 저기 보세요. 아직 한참을 더 가야 됩니다. 와, 하늘.
워낙 넓은
어.
저 움직이는 게 잘 보여.
확실히 쏘고 있어.
이렇게 하면 딱 튀어 올라와.
지금 얘 너무 예민해요.
예민해. 지금 이 넓은 해변에서 수영하는 사람은 유일한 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김나은. 저기 멀리 있어요. 볼까요? 어디 있지, 일단. 저기. <laughs> 야, 여기 엄청 깊은 데 아닙니까? 이렇게 깊은 데서 수영 진짜 잘하시네요.
네.
이렇게 깊은 데서? 호미.
그래, 이런 데 해야지 있을 거야, 아마.
그래.
나 호미도.
어. 무슨 연장? 어?
왜? 휘어졌어?
뭐야, 이거?
뭐야?
깨진 거야?
휘어졌네.
어, 지금 뭐 이러냐?
그러게.
어, 뭐가?
아니 내가 내가 봤을 때 여기는
아,
아까
없어.
어,
뛰었거든.
아,
어떻게 하는 건가 해가지고 혹시
여기 뻘은 없는 것 같아.
아,
잡나 해서 봤더니, 네.
이렇게 넣으면요, 뻥뻥뻥 올라와요.
아, 그래요?
그럼 그때 꽉 잡으면 돼요.
아, 아,
아,
아, 근데 아까 울었다니까?
근데 없어.
아.
아니야, 아니야. 너 해초 같아.
나는
속이 비었나 보다.
아,
신발 벗어야 정말
아, 해초나, 그지?
그런가 보다, 진짜. 응.
자, 우리 그래도 한 조개 열 개는 켜자, 선주야. 그래야지 뭐, 수확, 그 정도 수확은 있어야 안 되겠나. 아, 조개탕 끓이려 그러면 한 스무 개는 있어야 된다.
내가 팁 하나 가르쳐 드릴까요?
예? 예, 예.
조개들이 다 거기 이제 올라와 있어요.
아, 올라와 있어요.
주우면 돼요.
주우면 돼요. 어.
그때 나와야 되겠다.
아, 밤 열두 시.
아, 밤 열두 시.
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네.
이 모래가 제일 고와요.
어, 아, 모래를 잡았군요. 아니. <laughs> 조개 살이 있을 것 같아.
있어?
바로 있네.
어, 있네.
살이 있네. 이거 살아있는 거야.
있는데 깨졌구나.
깨진 거다. 아빠가 파면서.
아, 아깝다.
이걸로 이렇게 봐봐. 긁, 이렇게 긁어내는 거야. 아, 진짜? 아, 깊이 팔 필요는 없나 보네.
많이 파셨어?
아, 위에. 우와, 그러네. 나나 깊이 팔 필요가 없어.
내가 다 잡아주겠어요.
예.
<laughs>
저희들 저희 관리동에 가가지고 요거 빌려왔습니다. 갈고리.
갈고리가 최고네.
어, 이게 최고야. 이게 보니까 저희들은 이제 깊게 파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위에 이렇게 긁어가지고 잡으면 돼요.
위에 올라와 있는 애들을 갖다가.
어. 밤에 나오면 그냥 위에 조개가 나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잡으면 재미없지. 이렇게 파서 잡아야지.
노동의 대가가 있어야지. <laughs>
그러니까. 어, 잡다. 나왔어라.
응?
어.
왜? 응?
이게 딱 잡힐 때, 어, 또 잡았다. 어. 딱 이게 스륵 하고 이게 느낌이 오네. 그치?
아니, 나는 이렇게 딱 끄니까 조개가 물을 쏘더라고.
손맛이 딱 있네. 아, 그래. 물도 쏘고, 긁힐 때 느낌이 딱 나.
어, 그거, 어. 그래.
또 잡았어.
어, 완전 수영하고 너무 어, 없어졌다.
또 잡았고.
어머, 얘 새우다.
어디?
여기 새우.
진짜? 어, 그러네. 자, 방금 이제 조개 캐다가 새우를 잡았어, 새우. 이게 보이려나? 새우입니다, 새우.
이거
응. 계속 잡혀. 봐봐, 또 잡았어. 많이 잡았어. 잡아, 잡아. 그러면서 손이 움직이지. 옆에 다른 분들도 힘들어서 아, 그만할래 하면서도 계속 지금 예, 갈고리를 긁어내고 있습니다. 자, 저희들 이만큼 파헤친 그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저희들이 선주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파헤치면서 조개를 잡았는데요. 잡은 직후에 담아두는 어, 통이고요.
반육이야?
아, 간이요, 간이요. 실제로 저희들이 잡은 메인 창고는 여기입니다. 쭉 지금 선, 나은이가 관리를 하고 있어요. 자, 예, 저희가 잡은 조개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나은 양이 여기 이제 또 창고를 하나 더 만들고 있습니다. 새로운 조개를 담을 창고를 만들고 있어요. 조개들이 보면 입을 딱 벌려가지고 있죠. 이, 눌러볼게요. 담을 겁니다. 자, 다물어. 입 다물어. 네, 살아있죠. 얘도 벌려있네요. 어, 저희들 많이 판 것 같지만 약과입니다. 약과. 저기 보십시오. 쭉 파가지고 저기 쭉 파서 예, 여기까지 가셨어요. 여기까지. <laughs> 잡았나요?
네.
어. 어떻게 어부의 삶 어떻습니까?
힘듭니다.
예, 어부의 삶 힘듭니다. 잡았어. 어.
잡았다.
어.
자, 어부의 삶이 어떤가요?
어부의 삶 고단합니다. 어, 잡았어.
잡았어?
오, 어, 잡았어요.
어.
어, 아, 이 삼지창 후미질을 멈출 수가 없어요. 이게 어떤 본능인가 봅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채집을 해야지. 그동안 저희가 캠핑 많이 다니면서 이렇게 해루질을 제대로 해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 조개 엄청나게 많이 켰거든요. 많이 켰는데 제 백홍이 부탁을 하더라고. 저희들 캘 조개 조금 남겨두세요. 제가 이만큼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오시면 많이 캐 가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카페 회원님들도 영상 많이 보실 텐데 여기 오시면 가족들하고 제대로 된 이 조개캐기 해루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조개 많이 캤는데 조개탕 어, 해감 잘 시켜가지고 해먹도록 할게요. 캠핑하는 낚시꾼님도 아, 케이수환님이 조개 잡을 수 있을까요? 그랬는데 많이, 많이 잡았습니다.
아, 진짜?
네. 자, 지금 이게 멈출 수가 없어요. 지금 나은이는 지금 조개가 불쌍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씨알이 굵거든. 그치? 한번 조개탕 한번 해보자. 일단 다 꺼내봐, 저기서.
집 다 부실까?
자, 제법 많이 잡았네.
집 다 부실까?
예, 부수세요.
이야.
모래성은 짓는 재미, 그리고 또 부수는 재미.
어, 부시는 재미.
이거 씻어. 자, 요런 애들은 보내줍니다. 손으로 들어가. 이래. 네. 얘도.